네.
빨강.
네, 빨강, 오케이.
현위치 빨강이고, 빨강에서 이쪽 빨강으로 진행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절로 돌고 있구나.
거리는 한 백 미터고.
오케이, 오케이.
S 방향이랑 에스더블유 방향의 소음기랑 두 명 싸우고 있어요.
네.
어, 저 바로 앞에 집에 차 있는 것 같은데? 여기, 쇼핑에.
어, 어, 저기 뛰었어요.
이거, 아, 이거.
지금 S로, S까지 뛰었어요. 지금 이 집까지 갔어요. 아까 크차비님 말씀하신 애들 같아.
이거
어, 뒤에 있다, 뒤에.
어디야, 어디야.
저기요.
아, 쥐다 능선.
다운. 하나 더. 킬, 킬, 끝. 수류탄만 조심하세요. 지금 들어오던 애 둘 다 끝이요.
뛰시죠.
가시죠. 차 안 가져가도 되겠죠?
런, 러닝. 저 집에 붙었다.
소음, 소음기 소리 나요. 집에서 싸우고 있어요.
저 집 걸치나요? 잠시만요. 아, 걸치네. 싸운다, 쟤네. 오케이.
아, 우리 앞쪽으로 이동해야 되는구나.
오케이. 네.
그러니까 노랑에 있던 애들이 붙은 거예요, 절로.
여기까지만,
네.
저희 아직 오케이예요. 여기 원 좋아요.
저희 지금 어, 뒤쪽 볼 필요 없죠? N, 이, 이스트 쪽은 안 봐도 되죠?
지금 사우스 쪽에 있는 애들이 바닥에 엎어져서 안 보여요.
아, 확인. 킬.
나이스.
어디야?
오른쪽.
어, 집 안에, 집 안에, 집 안에. 집 안에서 또 싸요.
네.
여기 아니고.
뒤에요?
아니요, 여기.
아니, 일단 집 쪽이고.
네, 일단 집 쪽.
집 안에 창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, 에이티엠님.
오케이. 어, 아, 여기, 요 바로
네, 괜찮아. 이거 집에 쏜 거예요, 집에 쏜 거예요.
에스이 방향에 있던 애들을 아직 저희 못 닦았어요.
앞에 집. 오케이, 오케이. 뒤에, 뒤에 있어요.
어, 이게 안에 있다. 한 기절.
나이스 샷.
오케이. 아, 폭이 없어, 폭. 어, 어, 어. 네. 확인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하나 남, 차 앞에 있는 애 기절이죠? 담 뒤에 하나.
바로 킬, 하나 킬. 안으로 들어가다 죽었어요, 기절 안에. 제가 기절 사망한 거예요.
네, 담.
자기장 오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네네.
아직 집 안에 있는 것 같아요. 집 안으로 들어가려던 거 보니까.
하나 다운.
아, 그,
하나, 라스트 하나 남음?
하나, 라스트 하나. 네. 제 좀, 제 자기장에서 죽을 거예요, 그냥. 나이스, 나이스.
끝!
그,
나이스.
자기장에서 죽을.
자리, 자리가 너무 좋았다.